지금 엄청 핫한 테슬라 다이너에 갑니다. 깽가리 취했어 이거.
화났다 화났다. 이발 나가는 줄 알았어. 맛이 없어서 레전드라고.
안녕하세요, hannidella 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데 어디를 가냐면요, 바로 지금 엄청 핫한 테슬라 다이너에 갑니다. 테슬라에서 레스토랑을 만들었어요. 차 안에서 볼 수 있는 자동차 극장까지 또 함께 만들었고, 테슬라 80대가 들어간다는데 80대 주차장이 다 슈퍼차지가 있다고 해서 사이버 트럭이랑 테슬라 오너분들이 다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재밌는 게 로봇이 팝콘을 퍼주더라고요. 그리고 V 하면은 V 해주고 막 엄지척도 해주고, 오픈한 지 이틀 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엄청 핫하니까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선다더라고요. 아, 이게 감당이 안 돼서 지금 저희는 저녁 12시에 가고 있습니다. 테슬라 다이너가 24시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없기를 바라면서 한번 진짜 가보겠습니다. 슈슝.
아직도 들어가려면 한참 걸리나 보다.
우와, 줄 엄청 줄었다. 대박이네.
Lot is full.
완전 제수 우리 바로 앞에다 차를 대가지고. 제가 지금 충격적인 걸 보고 있습니다. <gasps> 오, 뭐야, 24시라며. 뭐 이런 게 다 있어? 아, 못 들어가?
그런 것 같은데.
흥! 다이너를 두고 다시 갑니다. 아니, 여기가 구글맵에는 24시간 오픈한다 써있거든요. 다 모든 사람들한테 24시간 오픈이 아니라 테슬라 차에서는 24시간 오더를 할 수 있어. 근데 이 walk-in은 6am부터 midnight까지만 가능하대요. 그래서 저희는 12시 30분 도착해서 잘렸습니다. 누가 테슬라에서 오더 좀 해주세요. 저희같이 가스차 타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러면은 분명 다시 또 올 겁니다. 다시 또 오는 그 영상을 한번 보시죠. 뾰로롱.
아무도 안 오겠다.
너무 습하다. 왔거든요. 줄이 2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2시간은 좀 심한 것 같아서 다시 돌아갑니다. 내일 다시 올게요. 오늘은 안녕. 자, 세 번째 왔습니다.
그
우와. 우와, tuna도 있구나. 헉, 어째 너무 배고파.
일단 테슬라 버거 하나 시키고.
네.
Tuna well?
No pickle.
No pickles, please.
Thank you. 우와. 뭔가 색깔이 달라요. 여기에도 테슬라가 박혀있어요. 콜라에서 탄산 빠진 맛. 콜라를 한 3일 동안 냉장고에 놔둔 맛?
신기하네, 맛.
그지? 자, 제가 버거 대박이야. 깽가리 치겠어, 이걸로.
<laughs> 화났다, 화났다.
야, 이빨 나가는 줄 알았어. 빵은 너무 딱딱하고. 근데 아까 왜 없다 그런 거야? 테슬라 박스가?
박스는 있는데 박스 안에 까는 그게 없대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박스만 줄 수 없냐 했더니 너네 준 게 레전드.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진짜? 왜 이거 맛있어?
아니, 맛이 없다고. <laughs> 맛이 없어서 레전드라고. 아니, 치즈랑 아보카도랑 빵인데 빵도 맛없고 아보카도도 맛없고 치즈도 맛없고.
빵들 다 너무 딱딱해.
야, 야.
아, 진짜 딱딱? 오지 마세요. 진짜 너무 맛없어요. 화장실 가는 길에 이런 게 있고요.
다 꺾어준
2층, 걔 2층에 있대. 미워, 2층도 못 가고.
11시까지 한번 공부할까?
아, 진짜. 어떠셨어요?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돈이 아닌데도 아까워요.
진짜 너무 별로였습니다.